제천의 약사여래 불상입니다.
머리, 몸 다리고 가슴까지 간
아, 여기는
한 사람.
월악산이에요. 월악산 영봉이 바로 위로 보이는데 법주사거든요.
참으로 의하는 조청을
덕주사. 덕주사에 왔어요. 월악산입니다. 예전에 여기를 날라차기 했는데 2단 여차기로 올라다녔는데 아, 지금은 이렇게 걸어서 다니는군요.
깨달음을 것들이 다만 먹고 입는 세상에서만 항상 거주하여 구원을 찾지었느니라.
네, 너무 아름다운 덕주사입니다. 아, 월악산의 덕주사죠.
그하여 일체 세간사 모든 애착이 놓으라.
우리 깻잎이 온 적이 있는데 사실 <laughs> 오늘 독일 큰언니랑 왔어요. 한파꽃이 피어있고 너무 아름답네요.
세상이 즐거워 한가롭던 고운 얼굴 남몰래 주름 잡혔네. 서산에 허주리를 기다리는 날 인생이 꿈 같음을 깨달았느냐. 하룻밤 꿈 하나로 어찌 하늘에 이르리요.
자, 우리 남편 멋져 브로.
몸이 있다 하지만은 그것은 오래지 않아 허물어지고.